스페이스 <clears throat> 렉이 엄청 심하다. 와. 얘들아, 뭐해? 양치하니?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 나, 나 된 거야?
네, 여보세요?
어? 오빠.
뭐야? 대박. 와, 와.
진짜요?
어디 가요?
된 거야?
여보세요?
어.
네.
안녕하세요?
어디 가요?
아, 저 디올 팝업
어?
네?
디올 팝업 파, 팝업 보러 왔어요.
친구들이랑요?
우와.
어, 친구 <laughs> 옆에 있어요.
우와.
어.
대박.
대박.
거기 왜 갔어요?
어, <laughs> 구경하러요.
어, 거기 구- 구경할. 와, 대박.
<laughs>
어떡해.
대박, 대박, 대박.
<laughs>
대박, 대박.
<laughs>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. <laughs>
대박, 대박.
오늘 뭐 먹을 거예요?
피, 피자 먹을까?
어, 피, 피자, 피자, 피, 피자, 피자 먹어?
피자 먹어요. 몇 명이랑 있어요?
한
몇 명?
두 명이요.
명이요.
아니, 뭐,
두 명이에요, 총?
네.
한 몇 명 있는 줄 알았어요.
아니, 그, 제가 이어져 있어.
아니에요.
<laughs> 오늘 <clears throat> 피자 먹어요. 알겠죠?
네.
네. 사람 조심하고 차 조심하고요.
오빠도요.
알겠어요.
오빠, 아프지 말아요.
네. 어디 뭐라고요?
아프지 말아요.
알겠어요. <laughs> 안녕.
대박. 어, 사랑해, 사랑해요, 사랑해요.
사랑해, 나도.
어, 이거 왜 이래.
<laughs> 흐흐. 아, 이제 씻어야 되는데 나 진짜 씻어야 돼요 이제. 나 진짜 씻고 씻고 와야 돼. <clears throat> 내가 씻는 소리를 들려주는 거에 있어서 생각을 해봤는데 안 돼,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. <laughs> 아, 결국 양치를 하고 다시 누워버렸다.
아, 이제 씻어야겠다. 씻고 올게요. 양치했으니까. 우리 같이 양치했으니까. 아. <laughs> 오늘 엄청 많이 들어왔네. 삼 점 이만 명. 대박. 그럼 다 이제 씻고 올게요. 안녕. 우리 에리들 오늘 이따 피자 사진 줄게요. 아, 근데 진짜 스페이스 너무 렉 먹는데 엄청.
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입을 왜 막고 있어요?
어? 천재예요, 혹시?
아, 천재인가 봐요.
맞아요.
저 이제 씻고 오려고요.
아!
네?
네? 아니요.
<laughs> 네. 아무튼 대표해서 대답해줘요.
네. 아!
네. 씻고 올게요.
아!
그리고 오늘 이따가 피자 사진 보낼게요.
어, 오빠 셀카도 보내주세요. 네.
셀카요? 아, 셀카는 좀 생각해 볼게요.
제발, 제발요.
오늘 얼굴이 많이 부어가지고.
아, 그래도 귀여워요.
어, 이따가 좀 생각해 볼게요, 이거는.
아, 네. 네.
알겠죠? <laughs> 알겠어요. 저 이제 갈게요.
안녕, 사랑해요. 아!
네, 사랑해요.
아!
안녕.
안녕.